많은데 아무튼 괜찮.
응.
유미새
유미새가 뭐야?
유튜브에.
야, 잠깐만. 너 지금 엄마한테 <laughs> 어, 뭐라고요?
난 청바지가 잘 입는 사람인가 봐.
거울 저기 멀리서 봐봐.
맛이 너무
아빠는 완전 좋아하는데 그거. <laughs> 파도 다 빼고.
영상 설치.
양파도 빼고. 야, 뭐 뺄 게 왜 이렇게 많니?
이 꼴을 보세요.
아니, 꼬리 왜? <laughs> 어, 개미인간 같아, 개미인간. 고기는, 고기는 좋다, 확실히. 야야야, 안 보여.
Cute.
또, 고양이 사료.
브이라이브.
응. 또 시작이네.
찍고 있어요?
야.
바닐라 폼 미쳤다.
커.
이만 오천, 오천 원 정도.
오 학년과 중학생이 <laughs> 고르는 <laughs> 장난감 수준. <laughs> 그래, 그렇구나.
두 마리나 있어.
두 마리가 어딨어? 하나 어디 있는데? 어머, 두 마리네. 그러네? 어머! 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가까이 가지 마, 고양이한테.
그러면 탄산수 좀 담을게요.
탄산수부터 살 거야? 우와, 색깔 예쁘다.
찍으셨네. 홍어되네.
난 뭔지 모르니까. 히히.
또 뭘 사야 되지?
일단 뭐 우유? 아니 모구충 거니까 또 왠지
이마트 포인트카.
우유! 십이, 다 십이 일이네.
저지방이 사 먹긴 하니까.
그 이거 사자. 어차피 마요네즈.
저기
하인즈 굿. 아, 이건 비싸네.
영상 그만 찍고 빵 보라.
아니 내가 왜?
어,
<laughs> 아빠가 다 해주는 거 아니야?
저 빵을 안 볶아놓으면 맛이 없을 텐데. 이것도 맛있긴 하다. 집에 이렇게 있는지 몰랐지.
이렇게.
어.
슬라이스 치즈만 녹일 정도로?
음.
<laughs> 내가 왜 쫓아온 줄 알았어?
이거 은근히 빵 뭐야 미친. 어? 왜 빵이 하나가 더 남? 아.
핫도그 먹브레드.
핫도그 몇 개까지 들어갔니?
아, 준 거냐? 논란이 터지고 있어.
쓸데없는 푸딩 만 원으로 낭비.
아홉 개 정도.